동네 할머니예요.
원장님이시군요. 예, 동네 할머니.
동네 할머니. 여기 큰 집에 사는 동네 할머니.
예전에는 뭐 총무 이렇게 얘기했었잖아요. 45년 동안 이곳 함께 하셨었고 원장님 되게 정도를 걸었다라고.
네. 또 아이들한테 이제 늘 물어보라고 말씀하세요. 가정에 있으면 너 오늘 뭐 먹을래? 이렇게 돼서 그날 이제 메뉴가 선택이 되는데 저희 아이들은 조금 힘들잖아요.
그쵸. 그쵸.
생일날 때도 물어보고 먹고 싶은 음식, 뭐 꼭 미역국이 아니더라도 그 아이가 먹고 싶은 음식 최대한 만들어주라고 물어보세요. 아이들 오늘 먹는 거 어땠냐, 오늘 많이 떠갔냐, 남긴 거 없냐.
여기에서는 아이들이 먼저다라고 말씀하시거든요.
선생님, 선생님 우리 아이들 위해서 있는 거예요. <laughs> 그렇게 말씀하세요.
아이들을 옹호하는 거잖아요. 어떻게든지. 그래서 잘 서게 하는 방법을 찾으려고 애를 쓰고, 양육자가 자꾸 바뀌면 안 되잖아요. 우리 엄마가 바뀝니까?
아동 인권뿐만이 아니라 종사자 인권 부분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이렇게 시기잖아요. 그럼 그것도 또 감당하시면서 이렇게 그냥 뭐 내가 잘하니까 이게 아니라 그때 그때 요구, 그러니까 사회복지의 요구가 있을 때마다 거기 도전하고 극복하고 해결하면서 지금까지 오신 것 같아요.
네네.
동 하나하나를 보육원 운영하듯이 하게 하는 것도 이제 시작하는 거잖아요. 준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완벽하게 하고 싶다.
네. 음. 네. 완벽하게.
<laughs>
설날 같은 경우는 이제 세뱃돈 같은 거 그거 아이들 명수대로 그거 준비하시는 거 그냥 아낌없이.
네.
그리고 막 저희한테 프로그램 하라고 애들 심심하게 놔두지 말라고 그러세요.
명절 때요?
네.
네.
음.
그 명절에 더 오시려고 하는 이유가 혹시라도 찾아왔을 때 그냥 헛걸음 시키기 싫으시니까 그 명절 당일날 꼭 오시고 그런 경우도 많으셔서.
음.
이제 아이들 잘 키워야 된다. 아이들이 사회에 나가서 자기 역할을 잘하고 사회에 나가서도 세금을 받지 않고 세금을 내는 아이들로 만들어야 된다. 뭐 애들을 위해서 있는 거야, 선생님. 그리고 선생님도 사회에 기여하셔야지.
제 삶의 방향을 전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주셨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.
뒤돌아보면 항상 저희 옆에 계셨던 것 같아요. 그때나 지금이나 시설 어렵고 또 아이들이 힘들고 아플 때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여기저기 나타나 주신 우리 홍길동 원장님. <laughs> 정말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원장님 떠올리면서 그 길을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원장님 감사합니다.
그동안 우리 막내가 보살피고 키워서 사회에 내보낸 아들, 딸들이 엄청 많지? 내 동생 정말 자랑스러워.
어릴 때부터 남달리 총명하고 밝게 자란 사랑스러운 막내가 영광스러운 사회복지상 받음을 진심으로 축하한다.
사회복지시설에서 봉사정신으로 업무에 충실히 근무한 친구가 멋지다. 사랑해, 친구야.
엄마 사랑해. 건강해, 우리 막내.
요 축하해요.